저희가 수학이나 영어나 토론 논술 수업 전체에서 모두 진행하고 있는 것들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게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체험하고 소통하고 뽐내는 과정을 가지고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놀이 수업인데요. 저희 초등부 학생들한테 아까 말씀드리는 것처럼 체험과 뽐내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바로 놀이 수업이에요. 이런 놀이 수업을 통해서 창의력, 논리력, 사고력을 키워주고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영어 놀이 수업은 당연히 언어니까 단어를 사용하는 능력, 그다음 문장을 만들어내는 능력 같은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그 과정에서 재미를 느끼면서 아, 나 영어 더 잘하고 싶다라는 확실한 동기부여를 해주고 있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사실 도형이나 함수나 수열이나 처음 접했을 때 어려운 개념을 초등학교 때부터 쉽고 재밌고 익숙해지게 만들기 위해서 수학 놀이 수업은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사실 토론 논술 수업, 놀이 수업은 아이들한테 생각하는 능력, 문장 구사 능력, 이제 배경 지식으로 경제나 역사, 사회 같은 분야에 대한 적응까지 익숙하게 도와주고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보시면은 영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단어를 맞추는 게임부터 이런 빙고 게임 같은 걸 통해서 뭐 단어 구조, 이렇게 카드 게임, 사실은 문장 놀이 수업도 하는데 지금 여기 사진이 빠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게임 같은 수업들을 하고 있고요. 수학 같은 경우도 이렇게 카드 게임 같은 것부터 해서 이런 걸 통해서 계산력, 어, 분수 이런 것들을 익숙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입체도형, 입체도형들에 관련된 어, 이해도를 올려주는 게임들도 진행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렇게 평면 도형에 관련된 놀이 수업도 있고요. 이런 거 말고도 함수나 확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게임도 있어요. 지금 여기에 있는 거 말고도 과목마다 지금 삼십 종 이상의 놀이 수업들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여러 가지 능력을 키울 수 있고요. 논술 토론 수업에서는 이렇게 역사나 경제를 총괄적으로 하는 이런 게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임들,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체스라든지 뭐 이렇게 논리력을 키울 수 있는 퍼즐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초등 과정에서 하는 첫 번째는 이런 다양한 체험 놀이 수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초등, 중등 동안 계속 진행하는 학습 계획표와 상담 내용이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소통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우리 애가 뭐 하고 있는지 어머님들이 잘 모르세요. 아이들도 열심히 해도 엄마가 모르니까 칭찬도 못 받고, 선생님들도 이 아이가 뭘 하고 있는지 잊어버릴 때도 많고, 그러면은 학원을 다니고 공부를 하지만 어, 제대로 아이를 케어할 수가 없겠죠. 저희는 이런 소통이 학생한테는 아, 내가 엄마랑 선생님들한테 관심받고 있다는 즐거움을 느끼게 해줄 수 있고요. 부모님들도 학원에서 우리 아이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월별로 계속 체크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일단 과목별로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계획표를 먼저 보내드려요. 그리고 계획표 아래쪽으로 어, 학생들하고 지난달에 했던 상담 내용을 보내드리고요. 그거에 필요한 영상이나 사진도 보내드릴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한 달에 한 번은 과목별로 어, 우리 아이의 다음 달 계획, 지난달 어떻게 했는지 그에 따른 어떤 영상이나 사진 같은 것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뭐 똑같이 이렇게 수학도 그런 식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계획표, 그다음 지난달 상담 내용, 그다음에 토론 논술 역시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이번 달, 다음 달에 해야 될 계획표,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내용. 이렇게 조금 더 복잡한 경우나 자세한 내용이 필요한 경우에는 전화 상담을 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어, 문자로 보내드리고 어머님들이 궁금하신 게 있으면 추가 전화 상담, 방문 상담으로 이어서도 진행되고 있어요. 저희가 이거는 한 달에 한 번씩 반드시 과목별로 전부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이걸 통해서 지금 영상 찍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학생들을 위해서 할 것을 저희 스스로 감시당하기 위해서 보내드리는 것도 있어요. 너무 대충하고 아이가 학원에서 뭘 하는지 모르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저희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한테 더 신경 쓰고 어, 아이한테 필요한 것들을 더 즐겁고 재밌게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자 내용들이 다 달라요. 진짜로 이 학생한테 어, 맞는 문자들을 같은 학년이어도 다 다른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진짜 우리 아이에 대한 얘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고 칭찬할 게 있으면 집에서 같이 어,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어, 너 이렇게 한다는데 엄마 너무 자랑스럽다. 아니면은 이거 좀 부족한데 엄마랑 같이 해볼까? 선생님하고 한번 얘기해볼까? 이러면서 소통을 해주시면 정말 아이들이 한 달 한 달마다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 문자나 전화 선생님들도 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이것들을 꼭 확인해 주시고 아이들하고 내용을 가지고 대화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음, 큰 변화, 큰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초등과정에서 발표와 토론 수업을 과목별로 전부 진행하고 있어요. 토론 논술만 하는 게 아니고 국어나 영어 역시 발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 초등학생들은 앞으로 뭐가 정말 중요할까요?
반드시 사람들 앞에서 프리젠테이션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시대에는 숙명이에요. 토론 역시 지금 초등부 애들은 이걸 안 하고 중고등학교 과정을 보내기도 어려울 뿐더러 대학 가거나 사회 나가면 이런 능력이 국영수 능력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한 번도 안 해보다가 갑자기 성인이 돼서 하려고 그러면 이게 쉬울까요? 네, 그래서 반드시 지금은 프레젠테이션이나 토론 수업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 이거 사실 어머님들 중에 아, 우리 애가 얌전하고 말도 잘 못하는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거를 지금 오 년 이상 진행하는데 정말 조용한 애들도 생각보다 엄청 재밌게 해요. 이게 분위기가 중요하거든요. 저희는 이게 너무 재밌고 애들이 서로 놀이처럼 하고 이걸 선생님한테 확인받고 자랑하고 이런 분위기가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걱정 안 하시고 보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혹시라도 너무 지나치게 소심한 친구들은 아무도 없는 데서 선생님이 먼저 일 대일로 발표 연습을 할 기회도 주고 집에서 연습할 시간도 주고 여러 과지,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모든 학생들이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자신감도 엄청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사진 보시면 수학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본인이 푸는 과정 같은 거를 직접 쓰면서 발표를 하는데요. 아이들이 지금 앉아서 발표하고 아이가 직접 하는 거고요. 아이들 실력에 따라서 발표하는 내용을 좀 다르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막 위축되기보다는 자기 실력을 선생님한테도 보여주고 아이들 앞에서 어, 하면서 자신감도 얻고 발표를 준비하면서 정말 공부에 대한 이해도도 깊어지거든요. 어, 이런 여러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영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파닉스 단계의 기본적인 단어 같은 거를 저학년들은 발표하기도 하고요. 조금 학년이 올라가면 여기 사진 보시는 것처럼 문장을 쓰는 거라든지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토론 논술 수업 같은 경우에는 발표도 하지만 아이들 앞에서 발표도 하고 순서대로 토론하는 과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아이들이 사고력과 논리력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는 뭐 토론 논술, 영어, 수학 전 과목에서 진행하는 거였고요. 이제 과목별로 진행하는 수업 내용을 더 진행하는 것들을 설명을 드릴게요.